So are you happy now? Finally happy now, yeah. 뭐 그대로야 난 다 잃어버린 것 같아. 모든 게 맘대로 왔다가 인사도 없이 떠나. 이대로는 무엇도 사랑하고 싶지 않아. 다 해질 대로 해져버린 기억 속을 여행해. 우리는 오렌지 태양 아래.
안녕하세요. 우리 일, 이 회 수업을 통해서 우리는 에잇이라는 노래를 전체적으로 이 곡에 어울리는 톤으로 고음까지 잘 소리낼 수 있게 됐습니다. 연습을 조금 해본 친구들은 아, 이제 소리는 어느 정도 좀 낼 수 있겠다. 근데 왜 노래가 이렇게 밋밋하지? 이런 생각 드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맞아요. 노래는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소리를 안정적으로 낼 수 있게 됐으면 어, 노래를 꾸며주면서 스타일을 살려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오늘 수업 그리고 다음 수업을 통해서 우리는 노래를 어떻게 꾸미고 또 어떻게 곡의 완성도를 높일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노래가 조금 깔끔한데 동요 같다, 이런 친구들은 오늘 수업 귀 기울여 주세요. 이 에잇이라는 곡에서 아이유가 자주 쓰고 있는 보컬 테크닉이 있어요. 아주 간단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테크닉이지만 어, 이런 작은 차이가 노래의 스타일을 굉장히 많이 살려줍니다. 이 노래의 많은 부분에 사용하고 있지만 음, 앞부분에
다 잃어버린 것 같아.
이 부분을 아이유가 어떻게 불렀는지 살짝 떠올려 보세요.
다 잃어버린, 다 잃어버린.
선생님이 지금 두 번 소리를 잠깐 냈는데요. 어떤 게 아이유랑 살짝 비슷하던가요? 당연히 두 번째 거죠. 제가 첫 번째 거는 뭐 내가 하고자 하는 멜로디의 모든 음을 다 정직하게 쭉 뻗어서 냈어요.
다, 히, 러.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두 번째 거는 내가 내고자 하는 멜로디의 음을
아, 이,
약간 내가 내고자 하는 음보다 약간 낮은 데부터 조금 음, 아, 약간 끌어올리면서 구부려주는 그런 모양을 보이고 있죠. 이게 바로 오늘 배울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어떤 음을 처음부터 쭉 정직하게 뻗어서 소리 내는 것이 아니라 약간 낮은 데부터 끌어올려서 음을 내는 것. 뭔가 구부려진 모양을 만들어주는 것을 음악에서는 bending이라고 해요. 자기가 습관적으로 많은 음들을 이렇게 계속 끌어올린다 하는 것은 굉장히 나쁜 건데요. 그렇지 않고 원래 소리를 쭉 정확하게 낼 수 있다면 이렇게 적절하게 bending 테크닉을 사용함으로써 노래의 모양을 만들어주는 것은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다 잃어버린 것 같아 이런 소절에서 제가 다는 하, 이, 다는 짧게, 일은 이, 길게 끌어올렸어요. 이렇게 노래를 할 때는 짧게 끌어올리는 거, 짧은 bending, 긴 bending을 적절하게 섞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연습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으면 우리 노래에 적용해 볼게요. 먼저 내가 하고자 하는 부분 한음 한음에 bending을 넣어주세요. 저는 지금 모든 게 맘대로 왔다가 인사도 없이 떠나 이 부분을 노래할 건데요. 이 부분의 첫 가사인 모부터 모, 은, 에, 맘. 저는 지금 짧은 bending을 천천히 보여드린 거예요. 어, 짧은 bending 말고 긴 bending도 하고 싶다 하면 지금보다 약간 더 낮은 음부터 모, 모 이렇게 끌어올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짧은 bending과 긴 bending을 적절하게 섞어서 노래에 적용해 보세요. 모든 게 맘대로 왔다가 인사도 없이 떠나. 제가 지금 모든 게 맘대로 왔다가 인사도 없이 떠나 길게 짧게 잘 섞었죠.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노래의 많은 부분을 긴 bending, 짧은 bending 테크닉을 사용해서 꾸미면 노래의 모양이 생깁니다. 자, 그럼 연습 많이 해보고요. 스타일을 살린 노래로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